안녕하세요, 올라포토입니다. 조금 전에 이 후지필름의 X-Summit Clay Studio 2024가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세 가지의 신제품 가운데 첫 번째로 공개된 미러리스 바디 X-M5에 대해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스펙들을 정리해서 좀 빠르고 쉽고 간결하게 좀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X Clay Studio의 타이틀은 디자인이었습니다. 왜 후지필름이 디자인으로 밀고 갔는지 좀 고민이 좀 많이 됐었는데요. 이번에 출시한 XM5를 보니까 그거에 대한 조금 이유가 있었다는 걸 좀 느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XM5입니다. 후지필름의 뭔가 이 디자인적인 아이덴티티는 동일하게 가져간 것 같아요. 이 윗부분은 실버로 가고 아랫부분은 이 블랙으로 간 이 느낌이 제가 생각하는 이 후지필름의 카메라의 standard한 외형인데, Color Your Moment, 이번에 출시된 XM5는 이 실버 컬러랑 블랙 컬러로 두 가지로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마 이 최근에 출시된 XT50이 charcoal이 이 뭐라 해야 될까요? 메인 컬러였잖아요. 근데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뭔가 좀 보급기이기도 하면서 좀 누구나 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실버랑 블랙 두 가지 컬러로만 좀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XM5가요, 이 X마운트 카메라 중에 가장 가벼운 카메라입니다. 무게 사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355g이거든요. 배터리랑 SD카드를 포함한 무게가 355g이에요. 진짜 가볍죠? 이 사이즈를 보시면 가로는 111.9mm, 세로는 66.6mm로 이 손바닥에 다 들어가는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손바닥으로 들고 다닐 수 있고 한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고 그 다음에 청바지에도 넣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이제 후지필름에서 좀 강조하고자 이런 사진을 찍은 것 같더라고요. 이 XM5가요, 제가 봤을 때는 entry body로서는 굉장히 무난한 스펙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좀 추천할 만한 body인 것 같아요. 뭔가 카메라를 어떤 걸 사실까 고민을 하신다면 진짜 카메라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 혹은 좀 더 정말 가볍게 쓰실 분들은 T50보다는 M5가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이 XS20과 동일한 센서, 그 2610만 화소의 X-Trans CMOS 4를 사용하거든요. 한 단계 이전 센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폰으로 치면 아이폰 16인데 아이폰 15에 사용됐던 칩을 장착한 다음에 폼 팩터는 뭐 아이폰 16인데 뭐 이렇게 아이폰 SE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 세대의 거를 좀 갖고 나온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 M5를 강조하는 부분에 있어서 더 정확하고 빨라진 AF를 굉장히 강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왼쪽 하단의 사진 파란색의 문구를 읽어보시면 X106랑 T50이랑 동일한 AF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최신 기술까지는 탑재를 했다는 거예요. 센서만 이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표로 조금 정리를 해서 좀 보여드리기 쉽게 만들어 봤는데요. X-M5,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출시한 T50과 106, 그리고 동일한 센서를 사용하는 S20인데요. 일단은 뭐 CMOS 4라는 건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프로세서는 동일하게 다 X 프로세서 5를 사용을 합니다. 5세대 프로세서로 나온 거고, 무게 유일하게 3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손떨림 방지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쉽더라고요. 이 영상에서만 디지털로 지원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영상에서만 지원을 한대요. 뭐 브이로그용으로 나온 카메라다 보니까. 최소 셔터 스피드는 4000분의 1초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영상용으로 좀 더 포커싱을 맞춘 body라서 그런지 전자식 셔터로도 32,000분의 1초까지밖에 촬영이 안 되는 아쉬움도 조금 있긴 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충분하거든요. 전자식 셔터로 촬영하기에도. 메모리 카드는 싱글이고요. LCD가 이미지로 보니까 swivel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브이로그 이렇게 촬영하라고 swivel이 나온 것 같아요. 출시 가격은 799달러로 발표가 되었는데, 이게 T50에서 출시 가격과 한국 출시 가격을 제가 역산으로 환율을 계산을 해봤었는데 동일한 환율을 적용했을 때 108만 4천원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109만 9천원으로 갈 거냐, 아니면 진짜 100만원 언더로 99만 9천원으로 갈 거냐. 바램은 사실 99만 9천원입니다. 100만원 이하대에 카메라가 너무 없잖아요. 최신 body에 그렇게 넣어주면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인기를 끌 것 같아요. T50에 이어서 동일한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계승을 했습니다. T50 body의 반응이 좋았던 건지 아니면 좀 더 이 철학을 고수하기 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왼쪽 상단 다이얼에 필름 시뮬레이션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20가지의 real light를 포함한 필름 시뮬레이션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쉽고 단순해진 상단 다이얼, 저는 여기가 아주 별표 들어가야 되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필름 시뮬레이션이고 중앙 부분에 보시면 PSAM, 그 다음에 브이로그 모드, 영상 모드 이런 게 다이얼로 조작할 수 있게 들어갔잖아요. 너무 잘했습니다.
아니, 이 후지, 제가 후지필름 카메라 기계 사용 강의를 많이 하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이 PS AM 모드 바꾸시는 게 너무 어렵다고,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드려도 좀 복잡하게 돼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말 좀 에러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내 이 입문용 바디에 최적화된 다이얼로 나왔습니다. 오른쪽 가장 끝에 다이얼은 아마 커스텀 다이얼이겠죠. 그래서 여기에 뭐 셔터 스피드를 넣으셔도 좋고 노출 보정을 넣으셔도 좋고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동영상 버튼, 그 다음에 퀵 메뉴 버튼까지 들어갔고, 전체적으로는 좀 물리 다이얼이 좀 빠진 것 같긴 해요. 이게 전면 다이얼은 있지만 후면 다이얼은 또 없는 것 같고, 이 노출 보정 다이얼만 있는 것 같고, 그다음 후면 이미지가 좀 안 보이더라고요, 정확하게. 그래서 물리 버튼은 좀 빠진 것 같은 느낌도 있지만 이 entry body로서 좀 더 어떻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지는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X-M5는 브이로그나 SNS에 어울리는 후지필름의 감성 카메라라고 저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이 인스타그램이나 뭐 쇼츠에 어울리는 이 16:9 포맷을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 swivel LCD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 포인트로 또 하나 강조하는 게 우수한 내장 마이크라고 하더라고요. 뭔가 좀 좋은 마이크가 탑재됐다라는 걸 강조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게 뭐 서라운드냐, 아니면 전면 우선이냐, 후면 우선이냐, 아니면 전후면 모두 다 양방향 지원이냐, 이런 것까지 골라서 녹음을 할 수 있는 게 들어갔다라고 하고요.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미러리스 카메라에 들어가는 그 마이크에는 이런 기능이 없잖아요. 근데 이런 세부적인 디테일이 들어갔다라는 거와 함께, 그다음 noise reduction 세팅도 가능하다라는 게 이 X-M5에서 강조하고 있는 포인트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이 X-M5의 쉽고 간결한 중요한 스펙들인데요. 제 생각은요, 지금 아직도 X106 기다리고 계신 분들 많잖아요. 굳이 X106 안 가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X106보다 더 나은 선택이 될 것 같은 카메라라고 생각이 들어요. 렌즈도 교환할 수 있으니까. 106는 그 초점 거리가 고정이잖아요. 아마 27mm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건 렌즈 교환도 가능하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화각을 이용해 보실 수 있고, 가볍고 작고, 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가볍고 작고, 그 다음에 최신 알고리즘 AF까지 가능하면서 필름 시뮬레이션 20까지 다 지원하고, 그 다음에 브이로그나 이런 부분까지 더 개선이 되었다 하면 저는 X106보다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 디자인적인 철학이나 혹은 이 되게 아날로그틱한 조작을 원하시는 분들은 106가 나으실 수도 있겠지만, 이 사진적인 관점에서만 보면 저는 M5 정말 좋은 스펙으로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11월 중순에 출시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또 정확하게 언제 발매를 할지 아마 또 발매되자마자 공홈이나 이런 데 또 박 터질 것 같은 느낌 조금 있지만 잘 모르겠어요. 그만큼까지 또 인기는 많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저는 이 카메라 되게 후지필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이거만한 카메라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799달러고 XC 15mm 45mm kit은 899달러인데 바디 기준으로 99만 9천원 바래봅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포토가 발빠르게 준비한 후지필름의 xsummit CLAY Studio 2024 첫 번째 신제품 X-M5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정말 많이 기대하고 기다렸던 xf1655mm f2.8 마크2 렌즈에 대한 세부 스펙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